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운전석 뒤쪽에는 제가 제일 자주 사용하는 부속들 보이십니까? 이 부속들 큰일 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인트입니다. 네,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어, 이전에 썼던 부속들, 그 부속들을 다 정리를 하고 차 정리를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예, 뭐 별로 재미없는 영상이지만 차 정리하면서 간단하게 뭐 부속들에 대해서 설명도 드릴 수 있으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차 앞에 나와 있는데 어, 지금 차 정리를 한 지가 좀 몇 달이 좀 된 상태라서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뭐 겸사겸사 차 정리도 하고 이참에 부속도 다 정리하는 식으로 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쪽은 평소에 사용하는 곳이라서 그래도 그나마 정리가 좀 잘 되어 있는 편이기는 한데, 조금 아래쪽을 보시면 이쪽에 쓰레기가 좀 잔뜩 있죠. 이런 것들도 좀 치우고, 이쪽에 보시면은 평소에 사용하는 부속들인데 부속을 구매는 했지만 부속 정리가 안 되는 상태라서 부속 정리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차량 안에 있는 부속들을 좀 설명해 보자면은 이쪽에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피비 부속들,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비 부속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이쪽에는 신주로 사용하는 부속들. 어, 요즘은 이제 일체형 부속 같은 부속들이 있어서 신주 부속은 잘 사용하진 않지만 가끔가다 이제 정말 필요한 경우들에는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여분은 어느 정도 챙겨두고 있는 편입니다. 하... 그런데 지금 이번에 하자가 생겼던 회사의 부속들 다 버릴 예정입니다. 중간중간 공사하면서 급하게 사왔던 부속들은 회사가 조금 섞여 있는 것들이 있어서 회사를 잘 확인하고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얼마 하지 않는 돈이지만 그래도 아깝잖아요. 다행히 T자 부속은 많이 살아남았네요. 스피가 델보는 전부 다네요. 부속들이 많이 횡해지고 있습니다.
Later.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동이랑 피비랑 같이 사용하는 제품인데 얘가 전부 다 그 회사 제품입니다. 아, 지금 이것만이 아니라 동이랑 피비인데 엘보 제품, 제일 비싼 애들이 전부 다 하자네요. 이거 이 부속은 예상 못했는데 하, 마음이 너무 쓰리네요. 네, 아까 이쪽에서 꺼낸 이 부속들도 문제지만 진짜 새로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새롭다기보다는 하, 보이십니까? 이 부속들. 큰일 났습니다. 근데 그 전에 쌓아놨던 부속들인데 이 지금 남아있는 부속들이 전부 다, 아, 이게 몇 개야.
어이가 없네.
미치겠네. <laughs> 요것도 마찬가지고. 어, 다행히 십이 밀리미터는 괜찮네요. 얘네들은 살아남았네. 음, 다른 회사 제품. 아, 이 T자까지. 이게 뭔데 T자가 두 봉지나 있어. 아이고야, 씨, 미치겠네. 아, 쌓여있는 부속이 이게 몇 개인지 셀 수도 없네. 이제 나머지 다시 새로 사온 부속들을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칸이 다 비었네.
One hour later.
네, 어느덧 하다보니 정리는 다 끝났습니다. 하, 좀 깔끔해졌는데 못 느끼시겠나요? 아, 근데 그나저나 이 부속들 어떡하냐. 하, 지금 마대 반 이상이 버릴 부속이고 여기에는 신주 부속만 모아놨고, 자, 이쪽 보시면은 이번에 다른 회사를 채택을 했는데 일체형 부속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풀러냈을 때 여기 뚜껑 바로 그랩 링이랑 와셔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고 그 안쪽으로 고무 패킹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번에 좋다고 해서 구입을 해본 상태인데 좀 몇 번 사용을 했습니다. 사용해본 결과 굉장히 만족스럽기도 하-, 만족스럽고, 보시면은 끝에 소리 잘 들어보세요. 요렇게 드르륵 하면서 잠깁니다. 그러니까 풀릴 때도 힘을 줘서 빼야 될 만큼 요 체결력이 생기는데, 이걸로 인해서 캡 풀림은 많이 방지될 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바꾸게 된 이쪽은 피비 이십짜리 쪽으로는 십오 밀리미터 피비가 나올 수 있게끔 나와 있는 부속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엑셀, 그리고 메타폴, 그리고 피피씨 이렇게 세 가지 부속을 한꺼번에 체결할 수 있는 부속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구입한 플라스틱 슬리브, 이쪽이 이십짜리, 이쪽이 십오짜리입니다. 색깔이 나눠져 있어서 구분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십육 밀리미터와 이십이 밀리미터짜리 배관은 스텐 슬리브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정리한 김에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운전석 뒤쪽에는 제가 제일 자주 사용하는 부속들, 그 다음에 이쪽에는 십오 밀리미터 신주 부속들, 그 다음에 이십 밀리미터 신주 부속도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메쿠라, 부싱, 뭐 퇴수밸브, 소켓 등등 들어있고요. 이쪽에는, 어, 고무 패킹입니다. 이거 주름관에 들어가는 고무 패킹인데 따로 가지고 있고, 뭐 여러가지 고무 패킹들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급한 상황에서는 부속 없어도 해결할 수 있게끔 고무 패킹을 챙기는 편이고요. 돌아서 가보자면 반대편인 이쪽에는 자주 사용 안하는 이십오 밀리미터나 이십 밀리미터 부속들 이쪽에 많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배관들, 그리고 이 위에는 뭐 실리콘 같은 것들이 들어있고, 요 밑에는 피스류들, 요 밑에는 이제 고압호스나 뭐 기타 하수관에 관련된 부속들, 그리고 하수관 관련된 렌치류들이 들어있습니다. 예, 그리고 밑으로는 이제 수전이나 팝업들이 들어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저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급한 상황에만 꺼내 쓰는 편입니다. 그 다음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가스통이죠. 저희가 이제 가스 탐지를 할 때 사용하는 가스통이 들어있고, 네, 그리고 이쪽 서랍에는 뭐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꼭 필요한 장비들, 뭐 탐지에 필요한 장비라든지 레이저류라든지 이런 게 들어있고, 컷소, 그라인더 같은 전동 공구들, 그리고 잘 사용하진 않지만 가끔 한 번씩 꼭 필요한 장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량 후면에는 이제 마감을 위한 공구들 혹은 뭐 마감재들이 들어 있습니다. 뭐 이쪽에는 뭐 청소기라든지 타일, 그 다음에 뭐 사다리도 있고 몰탈이나 백시멘트 압착이 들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자재나 공구들이 가득 차 있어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폐기물을 넣을 공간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폐기물을 뭐 바쁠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도 갖다 버릴 만큼 금방금방 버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뭐 물론 큰 공사를 하게 되면은 폐기물 업체에도 맡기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제 차 안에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번외로 차량 앞쪽입니다. 좀 정리가 좀 잘 안 돼 있기는 한데 뭐 간략하게 소개 드리자면은 이쪽에는 이제 촬영하기 위한 장비들이 들어있고요. 뭐 이쪽에는 뭐 현금이나 뭐 이런 물티슈, 휴지, 그 다음에 제가 간단하게 쓸 이제 공구들 들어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어, 현재 상태가 조금 지저분하죠? 이게 다년간 이제 공구나 자재들이 늘어나고 이제 바뀌면서 자리들이 조금씩 이동을 하면서 좀 지저분해졌는데, 조만간 서랍이나 선반을 제작해서 조금 더 제 스타일에 맞게 변경할 예정입니다. 오늘 정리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 폐기해야 될 부속량이 많아서 지금 어떻게 할까 다시 고민이 좀 되고 있는데, 우선은 판매처나 회사 쪽에 연락을 해서 어떻게 할지 좀 결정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정리하는 영상이라 좀 재미없으셨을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인트였습니다.